안녕하십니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어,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인생은 선택이다. 오늘도 우리는 선택하며 살아간다. 오늘 나의 모습은 내가 과거에 한 선택의 결과다. 선택은 속도를 정하는 것이 아니다. 선택은 방향을 정하는 것이다. 선택은 내가 하지만 그 선택이 나를 만들어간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믿음의 열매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동행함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오늘 잠언 한 모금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문맥상 앞에 팔, 구 절에서 부모의 훈계에 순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훈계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악한 자들의 유혹을 거부하라는 부모 혹은 영적 스승들의 강력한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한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오늘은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자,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본절은 어떤 유혹이 있어도 악한 자들과 함께 어울리지 말 것과 스스로 제어하고 절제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다니지 말라. 다니다라는 말은 삶이나 행동 방식을 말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 함께 한다는 것은 그들의 문화 또한 받아들인다는 뜻이 됩니다. 아무리 스스로 절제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매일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에 젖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이 권유는 악한 자들과 삶을 같이 하거나 행동을 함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어울리면 결국 악한 일을 도모하는 결과만 가져올 뿐입니다. 자, 악에 물드는 첫걸음은 악한 자들과 어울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 멸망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지금 나는 누구와 어울리며 어떤 영향을 받고 어떤 생각에 젖어 있는지 한번 냉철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리를 추구한다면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되겠습니다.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원하며 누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자, 두 번째, 밟지 말라. 인간의 자연적 성향은 죄를 지향합니다. 그러므로 잠언서 저자는 죄성 자체를 단단히 묶어둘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인의 길, 악한 길을 멀리하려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죄된 본성을 인정하고 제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어, 성도가 죄악에 빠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도 바로 이와 같이 절제하지 못하고 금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청년의 때엔 더욱 그러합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혹자는 이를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죄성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순종의 훈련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에 비춰 내 자신을, 내 자신에게 물어보는 시간입니다. 첫째, 나는 오늘 악한 자들과 어울리는 자리에 있는가? 둘째, 나는 나의 죄성을 제어하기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는가? 세 번째, 영적 전쟁을 위해 어떤 훈련을 하고 있는가? 네 번째, 한번 스스로 질문을 만들고 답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악한 자리인지 욕망과 욕심의 자리인지 그리고 주님께서 금하고 계신 죄악된 생각인지 우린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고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십시오.